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핸드 드립을 이제 막 입문하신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국내에서 제조하는 핸드밀 그라인더 제품 하나를 소개해 드려 볼게요. 그리고 이 핸드밀 그라인더를 사용해서 정말 깔끔한 커피를 내리는 핸드 드립 레시피까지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소개할 핸드밀 그라인더는 홀츠클로츠의 매버릭 그라인더라는 제품입니다. 홀츠클로츠라는 브랜드는 커피를 조금 좋아하시는 분들은 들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홀츠클로츠는 국내 브랜드인데 이 몸통 전체를 국내에서 씨엔씨 머신을 사용해서 직접 가공해서 아주 정밀하게 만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핸드밀 그라인더 같은 경우에는 정밀하게 가공하지 않으면 나중에 조립을 했을 때 축과 버의 정렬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홀츠클로츠에서는 정밀한 조정을 위해 외주 생산보다는 직접 가공하는 방식을 선택하셨다고 해요. 제가 실제 사용하면서 사용성과 분쇄 퀄리티, 맛까지 정말 우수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부분은 이따가 실제 사용을 하면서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홀츠클로츠 매버릭 그라인더의 디자인을 조금 얘기하고 싶은데요. 디자인 같은 경우는 개인의 취향이다 보니까 사람마다 의견이 다를 수는 있죠. 하지만 저는 이 매버릭 그라인더를 처음 봤을 때 정말 세련된 디자인이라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리고 특히나 이 가로선 부분이 자칫 잘못하면 밋밋할 수 있는 핸드밀 디자인을 세련되게 만들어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시는 분들은 거의 아시는 디자인으로 유명한 어떤 오디오 제품이 생각나기도 하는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색상 같은 경우는 블랙과 그레이 두 종이 있는데 저희는 이 그레이 색상을 받았거든요. 그런데 그레이는 좀 더 세련된 느낌, 블랙은 조금 더 고급진 느낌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홀츠클로츠 매버릭 그라인더의 또 다른 장점은 이 분쇄 조절의 편리성이 있습니다. 이 핸드밀 그라인더 중에서 이 아랫부분을 열어서 조절하는 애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 방식이 생각보다 많이 불편합니다. 커피가루가 손에 많이 묻기도 하고요. 근데 매버릭 같은 경우는 이 상단부를 돌려서 분쇄도를 조절하기 때문에 너무나 편리하고 이렇게 숫자가 다 표기가 돼 있어요. 그래서 분쇄도 조절을 맞추기에도 쉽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따가 제가 로스팅 포인트에 따른 매버릭 그라인더의 분쇄도 가이드라인도 한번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제가 생각하는 홀츠클로츠 매버릭 그라인더의 마지막 장점은 분쇄도 조절의 정밀함입니다. 상세 페이지 자료에 따르면은 이 매버릭 그라인더는 한 클릭 바꿨을 때 분쇄 입자가 영 점 영일육칠 밀리미터가 바뀐다고 하더라고요. 이걸 우리가 흔히 쓰는 단위인 마이크론으로 바꾸면 십육 점 칠 마이크론이 바뀌는 거거든요. 이 정도 수치면 매우 정밀하게 분쇄도 조절이 가능한 그라인더입니다. 실제 제가 일 클릭씩 바꿔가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맛적으로도 아주 디테일한 세팅이 가능하거든요. 이 부분도 이따가 실제 테스트를 할 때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홀츠클로츠 매버릭 그라인더를 사용해서 다크 로스팅 커피를 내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도 동일한 분쇄도를 사용하시면 비슷한 맛을 내실 수 있을 거거든요. 한번 잘 보시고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일단은 분쇄도 조절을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진짜 간단해요. 일단은 다 조여서 기본 영 점을 맞추시는 게 좋거든요. 어, 지금 보면은 더 돌아가는데 여기까지는 하지 마시고 좀 풀어서 영 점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잠갔다가 살짝만 풀어서 영을 맞추시고 여기서를 기준점으로 풀어주면 돼요. 핸드 드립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백이십 클릭부터를 추천을 하시더라고요. 저도 백이십으로 내려봤는데 괜찮았었거든요. 자, 그러면 한 바퀴를 돌리면 몇 클릭이냐? 여기 오십 넘어서 육십 클릭입니다. 그러면 백이십이면 두 바퀴면 되겠죠? 그럼 한 바퀴만 더 돌리면 이렇게 하면은 백이십 클릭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한 바, 열, 십 클릭 더 풀었다? 백삼십 클릭이겠죠. 만약에 나는 백십 클릭 할 거야. 그러면 다시 뒤로 돌아가서 이 오십에 맞춰주면 되겠죠. 요거 헷갈리지 않으실 거예요. 너무 이렇게 숫자만 보지 마시고 앞으로 십 클릭 갔냐 뒤로 갔냐 이렇게 생각하시면 헷갈리지 않으실 것 같아요. 일단 백이십 클릭으로 그라인딩을 해보겠습니다. 자, 커피를 담아볼 건데 최대 이십오 그램까지 담긴다고 상세 페이지에 나와 있는데 이거는 사용하시는 커피에 따라 조금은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근데 어찌저쨌든 저는 이십 그램을 사용을 할게요. 커피를 담아주세요. 이렇게. 일단 여러분 힘이 많이 안 들어갑니다. 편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구매하면은 요 고무밴드를 하나 주시더라고요. 요건 제가 하나 더 받아서 전 두 개를 <laughs> 사용하고 있는데 두 개 사용하니까 훨씬 더 편해요. 어, 두 개 쓰고 싶은 분들은 하나는 추가 구매 아마 하셔야 될 거예요. 사각사각 갈리는 느낌이 편하거든요. 이 중간에 걸린다거나 이런 느낌은 전혀 없어요. 자, 커피를 담아주고 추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꽤 다크 로스팅 커피거든요. 저희가 이번 달에 판매하는 그레이 그리스티밀의 드링커 블렌드인데 부어볼게요. 일단 처음엔 사십 그램 정도 물로 가볍게 뜸을 들여줄게요. 다크 로스팅 커피를 좀 깔끔하게 내리고 싶으시면은 물을 좀 많이 붓기보다는 적게 붓고 추출이 끝나고 나서 가수하는 방식을 저는 추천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그런 방식으로 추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커피는 이십 그램 섞고 총 물을 이백 그램만 부을 겁니다. 그리고 끝나고 나서 뭐 적게는 육십 그램, 많게는 팔십 그램 정도 기호에 따라 희석해서 드시면 되거든요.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네, 여러분 추출을 끝냈고 한번 마셔보도록 할게요. 음, 저희가 지금 사용한 커피 자체가 다크 로스팅이지만 깔끔함을 추구하는 로스터리의 다크 로스팅인데 이 매버릭 같은 경우에 이런 깔끔함을 더 잘 표현해준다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지금 다크 로스팅이 갖고 있는 단향들은 잘 나오면서 끝은 진짜 깔끔하거든요. 음, 이 다크 로스팅 같은 경우는 자칫 잘못하면은 좀 텁텁한 느낌이나 끝맛에 부정적인 쓴맛이 남는 경우들이 많은데 지금 진짜 깔끔하게 나왔어요. 딱 이 커피가 갖고 있는 적절한 정도의 쓴맛과 이 애프터의 단향이 저는 지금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 또 느낀 건데 진짜 깔끔함을 너무 잘 표현해주고 좀 부드러운 질감들을 잘 표현해주는 그라인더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러분 이번에는 미디움 라이트 로스팅, 뭐 거의 라이트에 가깝거든요. 이 커피를 내려볼 건데 콜롬비아 세로아줄 게이샤입니다. 이 향이 엄청 우수한 커피죠, 게이샤면. 특히나 이런 커피들이 분쇄도에 따라서 표현되는 향미적인 특성이 진짜 많이 달라져요. 그래서 이번에는 홀츠클로츠 매버릭의 분쇄 조절의 정밀함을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한 번은 방금 했던 다크 로스팅과 동일하게 백이십 클릭으로 그라인딩해서 내려보고, 그 다음에는 이 클릭만 좀 더 곱게 조정을 해서 내려서 그 두 가지 커피의 맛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내려볼게요. 네, 여러분 추출을 끝냈고 이쪽은 백이십 클릭으로 진행을 했고, 요거는 아까 말했듯이 이 클릭을 곱게 해서 백십팔 클릭으로 했습니다. 진짜 이 클릭이면 엄청 조금 바꾼 거거든요. 맛 차이가 존재하는지 한번 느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제가 먹어봤는데 딱 먹자마자 와씨 완전 다른데? 할 정도의 차이는 아닙니다. 말 그대로 이 클릭이었잖아요. 아까 이 클릭을 마이크론으로 환산하면 대충 삼십이, 삼십삼 마이크론밖에 안 바뀐 거거든요. 먹었을 때 어떤 차이가 있냐면, 일단 이 콜롬비아 게이샤가 갖고 있는 이런 꽃 같은 느낌들, 밝은 계열의 향들은 둘 다 잘 드러나는데 백이십 클릭으로 한 거는 조금 더 가볍고 애프터가 더 짧은 느낌이 있습니다. 좋게 말하면 좀 더 깔끔하다 또는 좀 짧다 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고, 요 이 클릭 조인, 요 백십팔 클릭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진한 느낌이 있고 좀 더 짙은 느낌이 있고 애프터 여운이 조금 더 긴 느낌이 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디테일한 맛 조정을 하고 싶으실 때 홀츠클로츠 매버릭을 사용을 하시면 뭐 일 클릭, 이 클릭, 삼 클릭 이런 식으로 디테일하게 움직이시면 맛을 살짝 살짝씩 바꾸실 수가 있어요. 이게 한번 딱 클릭을 바꿨는데 확 바뀌는 애들이 있거든요. 그런 애들은 이런 디테일한 맛 조정이 어려워요. 그래서 살짝 풀면은 커피가 너무 밍밍해졌다가 살짝 쪼였는데 커피가 너무 텁텁해진다거나 이런 변화들이 생기는 친구들이 가끔 있는데, 홀츠클로츠의 매버릭 같은 경우는 한 클릭당 영 점 영일육칠 밀리미터, 십육 점 칠 마이크론밖에 안 바뀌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디테일한 맛 세팅을 하시기가 조금 더 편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공통점은 둘 다 어쨌든 깔끔한 편으로 나왔다. 그래서 아까 다크 로스팅 할 때도 느꼈지만 홀츠클로츠 매버릭 같은 경우는 커피의 깔끔함을 정말 잘 표현해준다고 생각을 해요. 네, 여러분 오늘은 분쇄도 조절의 편리함과 그리고 깔끔한 맛을 내주는 홀츠클로츠의 매버릭 핸드밀 그라인더를 소개해봤습니다. 그리고 매버릭 그라인더의 또 다른 장점으로 앞서 말한 것처럼 국내 생산 제품이다 보니까 모든 부품의 에이에스가 가능합니다. 실제 홀츠클로츠는 에이에스와 응대가 좋기로 소문난 업체거든요. 그리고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 분쇄도 조절의 편리함과 정밀함, 그리고 깔끔한 맛까지. 홈카페로 이제 막 핸드드립을 시작하려고 하시거나 또는 주변에 커피를 좋아하는 분들이 있어서 선물할 그라인더를 찾고 계신다면 홀츠클로츠 매버릭 그라인더가 딱 제격인 그라인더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또 상세 페이지를 보니까 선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고급 리본 포장 서비스도 있더라고요. 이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홀츠클로츠 매버릭 그라인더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둘 테니 관심 있는 분들은 한 번 더 상세 페이지 찬찬히 살펴보시고 궁금한 점이 생기시다면 이 영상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여러분이 즐거운 홈카페 생활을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